간고등어 굽다. 윤희수. 소금 한 짐 지고 지글지글 굽는다. 화로에 갇힌 잘 피운 숯불의 적의로 눈주름이 붉은 눈치와 희망, 벗은 살 위에 올려놓은 묵직한 어휘 굽는다. 뒤집히는 속도와 비례하는 소금의 이름들이 뿌려지는, 잘 익은 살들도 굽힐수록 말을 한다. 희망은 가벼울수록 부패하기 쉽다. 적당한 크기로 썰어 저녁빛 내리는 삶들 굽는다. 지글지글 굽힐수록 생생하게 불타는 이름. 요리조리 뒤집어서 구석구석 굽는다.